마지막 한 세대니까 파격 혜택 있죠?
네. 그렇죠. 지금 분양가가 이억 중반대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이 가격도 두 번 허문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 집프로TV 한해서만 파격적인 할인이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네. 맞아요.
왠 줄 아세요?
어떤 거죠?
잘하는 집프로티비니까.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쵸.
굉장한 희소식 있는 현장입니다. 할인 현장인데 여기서 한 번 더 할인을 해드리는 현장입니다.
네.
단 한 세대만 남았는데요. 이 세대도 원래는 계약이 됐던 현장이에요.
그쵸.
하지만 음. 눈물의 해약 세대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음. 저희 집프로티비를 통해서 계약하시는 분한테 음. 또 특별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저희 대표번호로 문의를 한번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진짜로 어마무시한 혜택이 주어지니까요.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기본적인 인프라 지금도 상당히 잘 갖춰진 현장입니다.
네.
하지만 검단 이 기 신도시 한창 올라가고 있고요.
그쵸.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는 지금보다 몇 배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대중교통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고요. 위치적으로도 김포권, 인천권, 서울권으로도 이용하시기 너무나도 용이한 현장이니까요. 저희 집프로TV 구독자님들은 이 현장 진짜 놓치시면 피눈물 흘리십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현장이니까요.
그렇죠.
저 김프로 믿고 문의 전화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 열여섯 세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자주식 필로트식으로 백 퍼센트로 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전실부터 진짜 이쁘고 아름다운 특가세대 현장. 저, 네.
거기다가 방 크기도 어마무시하다면서요.
그렇죠. 방 크기 보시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현장입니다.
네.
자, 그럼 전실부터 저 김프로랑 한번 보시죠. 가시죠. 자, 저는 이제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인트로 때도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분양가가요, 두 번 허물었거든요.
아, 조심 조용하세요.
아, 그런데 한 번 더 허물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들을게요.
일단 문을 닫고 들어오세요.
네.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옆에 있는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들으면 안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문을 닫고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자, 저희 집 전실이에요. 전실 바닥 데리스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두 명, 세 명 정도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공간 나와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이게 가격 노출이 들어가면 안 돼갖고.
그렇죠. 그러니까는 괜한 오해는 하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벽면에 타일 시공에 전체 수중 나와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세 장의 신발장, 가운데는 전실 거울까지 있어서 우리 스타일링 체크도 가능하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썬팅되어 있는 저소음 슬라이딩 중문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곳곳에 템바보드 이 포인트까지 주어져 있는 현장이에요.
이 집의 장점이 뭐죠?
자, 이 집의 장점 쓰리룸이기도 한데요.
네.
근데 보통 지금 보시면은 주방 거실도 너무 크죠?
네.
근데 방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이 번 방, 저 처음에 이 번 방이 안방인 줄 알았어요.
자, 근데 우리 윤프로님이 네. 일 번 방, 이 번 방 구분을 맨 처음에 못 하시다가 화장실을 보고 구분을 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말은 뭐냐?
맞아요.
이 번 방이 일 번 방 못지않게 어마무시한 사이즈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네.
곧 보실 거니까는 좀만 참아주시고요.
마지막 한 세대니까 파격 혜택 있죠?
네. 그렇죠. 지금 분양가가 이억 중반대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이 가격도 두 번 허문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 집프로TV 한해서만 파격적인 할인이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네. 맞아요.
왠 줄 아세요?
어떤 거죠?
잘하는 집프로티비니까.
저희 열심히 안 하죠?
그렇죠. 열심히 안 하는데요. 잘해요.
<laughs> 맞아요.
왠 줄 아세요? 집프로티비니까.
약간 우리는 천재과거든요.
그럼요.
집프로티비를 보시고 오신 분 한해서만 파격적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 궁금하시죠? 문의 전화만 한번 주시면 시원하게 해결되십니다.
자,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 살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요, 김프로님 아니고 윤프로가요, 네, 되게 힘든 조건인데 입주를 시켜드렸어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잘하는 집프로티비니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해야 돼요.
맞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 거실 엄청난 통구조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렇죠.
전체적인 바닥은 약간 어두운 톤의 강마로 시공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왜냐? 우리 집 사이즈 자신 있다 이겁니다. 자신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메인 욕실이요.
자, 메인 욕실인데요.
네.
이렇게 전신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우리 전신 욕조 설치되어 있는 마전동의 현장 많이 없어요. 이 건축주님 현장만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 중에서 여기가 또 손에 꼽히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하지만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하다는 거 있습니다.
맞아요.
자, 샤워 수전 나와 있고요. 이쪽에 코너 선반 되어 있어요.
네.
와이드형 거울형 수납장, 젠스타일 선반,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벽면에는 투톤의 물때가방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욕조 들어가니까 말 다 했죠.
네. 그렇죠.
사이즈 자신 있다. 자, 피로 저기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여기는 저희 집에서 가장 작은 삼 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작은 방이죠, 이게?
가장 작은 삼 번 방입니다.
네.
그럼 가장 작은 방 사이즈 체크를 해드릴게요.
그렇죠.
가로폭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삼천삼백이 나옵니다.
좋습니다.
자, 가장 작은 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삼 번 방이 지금 한쪽 면이 삼 점 삼 미터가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가장 작은 방인데 삼 점 삼 미터가 나와요.
그럼 이 번 방 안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럼요. 엄청나게 방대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자녀가 지내기에도 충분한 공간이죠. 싱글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그렇죠. 네.
옷장과 책상 놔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 집 앞에는 삼 번 방인데도 막힘없는 view를 자랑을 하고 있죠.
그렇죠.
창호 자체도 워낙에 와이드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실크 벽지도 화이트 톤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다음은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같은 경우는 주방 거실 완전한 우물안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투톤의 메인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라인 조명에 매립 조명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현장이죠.
아, 그리고 영구 조망이죠, 이제.
네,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구 조망이 되어 있어갖고 뭐가 올라오지 않으니까는 맞아요.
네. 아니요, 바로 앞에 도로니까.
막힘없는 영구 조망이라고 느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천장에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소파와 아트 월 준비되어 있는데요. 근데 어느 하나 구에 맞추고 쓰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컨트롤러 여기 있으니까 소파 이쪽에 놓으셔도 되겠죠, 당연히.
맞아요. 네.
소파 같은 경우는 한 사, 오인용 큰 소파도 놓으셔도 될 것 같은 사이즈가 나오는 공간입니다.
그쵸. 네.
벽면에는 wainscoting으로 이쁘게 마감을 줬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죠. 우리 티비 시공 하시라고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사이즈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자, 공간거리가 무려 삼천오백오십이 나옵니다.
그쵸.
공간거리가 그 정도 나오니까는 티비 칠십오 인치 이상, 팔십오 인치 이상 이렇게 충분히 올리셔도 될 것 같은 공간거리예요.
네.
워낙에 공간이 많으니까는 이쪽 공간도 너무나도 거실 활용 가치가 넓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누가 손님이 오신다, 여기다가 그냥 좌식으로 시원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명절 때 오면은 대박이겠습니다.
자, 그럼요.
자, 그리고 말씀드렸죠.
네.
여기가 이 번 방이 아니라 일 번 방이에요. 당연히 삼성 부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 따로 우리 세면대 공간과 준비되어 있거든요. 일단 여기 먼저 보시고, 자, 사이즈 체크 중요하죠.
어, 알겠습니다. 네.
가로폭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오십, 세로폭은 삼천삼백오십이 나옵니다.
그렇죠. 호호호호.
확실히 메인 안방이다 보니까는 사이즈가 확실히 커졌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메인 등으로 전체적으로 저희 집 밝혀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집 메인 옆, 메인 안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네. 네.
다용도실마저도 심상치 않습니다.
와.
자, 수전 이쪽에 나와 있죠.
네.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죠.
그렇죠.
이쪽에도 수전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워시타워 올리셔도 됩니다.
네.
우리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네.
창 역시 와이드하게 영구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안방에 있는 게 좋아요.
네. 아, 안방에 있는 게?
네. 자녀들은 공부해야 되잖아요.
아, 아, 일단은 공부하는 시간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자녀 방에 있으면 좀 그렇잖아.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수동 건조대까지 완료되어 있죠.
맞아요.
벽면에 탄소 코팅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집 부부욕실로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네.
여기는 부부욕실인데도 이렇게 분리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안방 욕실에서 샤워가 된다는 거죠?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죠. 네. 그럼요.
네.
이게 밖으로 빠져 있으니까는 샤워 공간이 충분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음. 맞아요.
여기서 이제 간단한 세면 세족하시고, 그리고 수납 공간 많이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 공간도 놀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아버님 쓰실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부부 욕실인데요.
어허, 그렇죠.
유리가, 유리가벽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해바라기 수전 나와 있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샤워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 얘기겠죠.
맞아요. 네.
물때 강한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 다 준비되어 있고요.
네.
좌변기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볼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수건 수납장까지 우리 블랙으로 해갖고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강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번 방을 보여드릴 건데 이 번 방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어, 볼까요?
자, 보세요.
이게 안방인 줄 알았다니까, 나.
자, 그러니까요. 이게 안방이, 저도 이게 안방인 줄 알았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예, 예.
두 번째 방입니다.
이게 더 큰 거 아니야, 근데?
자, 너무 큽니다, 진짜. 이 번 방인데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죠.
예. 그쵸.
이 번 방을 쓰는 자녀는 완전 나이스죠.
네. 온 가족이 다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온 가족이 다, 당연히 옷은 당연히 다 들어가죠.
네.
여기 쓰는 자녀가 저는 최고로 좋을 것 같다. 이 방 쓰는.
부모님이 쓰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은 뭐 일 번 방은 우리 큰 자녀가 쓰셔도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충분히 넓은 공간으로 잘 빠져 있죠? 사이즈 체크 해드릴게요. 야, 가로폭 삼천백 나오고요.
네.
세로폭 삼천사백오십이 나옵니다.
이게 안방보다 더 크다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는데 이렇게 큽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큰 자녀랑 부모님이랑 약간 좀 트러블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입주를 하시면.
예, 예.
근데 그거는 사이좋게 협의를 하셔서 나눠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침대 놓으시고요.
네.
큰 책상 놓으시고요. 붙박이장 있으니까 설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킹사이즈 침대 두 대 놔야 됩니다, 이 집은.
아, 패밀리 침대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서 저는 저희 집 주방으로 왔는데요.
네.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우리 분리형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죠.
네.
냉장고 가져오셔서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세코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후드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상하부장은 화이트 빛깔로 우리 집 분위기를 한층 더 밝혀주고 있고요.
응. 맞아요.
그리고 싱크대 상판까지도 대리석 상판으로, 그리고 아일랜드 상판도 대리석 상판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수납 공간 당연히 많이 들어있으니까는 우리 주부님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그럼 냉장고 자리가 두 대네요, 이렇게.
맞아요. 양문형 냉장고를 뭐 어느 쪽에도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쪽에 놓으시고 한쪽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싱크볼 역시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식기 건조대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주방 공간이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 요리하실 때도 편안하게 이렇게 맛있게 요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제가 이제 저희 집 거실에서 마무리를 드릴 건데요.
네.
제가 계속 중간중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양가를 두 번 허물었는데 저희 집프로TV 한해서만 한 번 더 허물어 드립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셨다면요, 진짜 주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눈물의 해악세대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집프로TV 구독자님들한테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인프라 좋고 살기 좋고 조용한 마전동 현장 한번 살아보시는 거 저 김프로가 강력하게 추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렇게 멋있는데 저렴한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